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경차단술과 신경성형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 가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작 두 치료법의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에서 각각 치료법에 대한 특징과 차이점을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신경차단술은 흔히 주사치료라고 불리며 디스크나 협착으로 인해 신경이 눌리는 부위에 약물을 주입해서 통증과 염증을 완화시키는 치료 방법입니다. 엑스레이 투시 장치를 이용해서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면서 가는 주사 바늘을 신경 가까이에 경막 외 공간에 위치하여서 스테로이드와 국소 마취제 등의 치료 약물을 주입을 합니다. 약 10분 정도 소요되는 비교적 간단한 시술이지만 정확한 위치에 약물을 주입해야만 효과적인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숙련된 의료진이 시행을 해야 합니다. 약물치료, 물리치료, 도수치료 등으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하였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 신경차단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외래에서 바로 치료가 가능하고 입원하지 않아도 되며 치료 후에는 바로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신경성형술은 신경의 유착을 풀어주는 시술입니다. 꼬리뼈를 통해 카테터를 삽입하여서 신경이 눌린 부위에 약물을 주입함으로써 통증을 완화합니다. 신경성형술의 장점은 병변에 훨씬 더 정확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신경차단술은 주사 바늘로 약물을 투여하는 방식인데 이 방식은 병변 부위에 정확하게 도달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 신경성형술은 카테터를 사용하여 약물을 정확한 위치에 투여할 수 있고 물리적으로 신경유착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 통증 완화가 훨씬 더 뛰어납니다. 또한 신경성형술은 한 번의 시술로 여러 부위의 신경에 동시에 약물을 투입할 수 있어서 여러 군데 병변이 있을 때 한 번에 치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경차단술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한 환자에게 신경성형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을 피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수술 전 단계에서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두 치료법 모두 비수술적인 방법이라는 점에서는 비슷하지만 신경차단술이 상대적으로 더 간단한 치료 방법입니다. 신경차단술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본다면 추가적인 시술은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경차단술로 통증이 충분히 완화되지 않거나 신경 주변의 유착이나 부종이 심한 경우에는 신경성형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경차단술과 신경성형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두 치료법이 어떻게 다른지, 언제 적용되는지에 대해 좀 더 명확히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허리 통증이나 디스크, 협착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